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오늘 드디어 첫 대면을 했습니다. 두 후보는 이날 서울 광진구 워커힐 호텔에서 열린 경제행사에 나란히 참석하며 인사를 나눴는데요. 이날 양측 후보가 나눈 서로 다른 기억의 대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소식 김지수 기자입니다.
두 후보는 이날 서울 광진구 워커힐 호텔에서 열린 한국경제 글로벌 인재포럼 행사에 나란히 참석했습니다. 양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후 첫 만남인 만큼 둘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는데요. 상대에 먼저 인사를 건넨 건 윤 후보였습니다. 그는 이 후보에게 다가가 반갑습니다. 20년 전 성남 법정에서 자주 봤다고 말하자 이 후보는 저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답했는데요. 이후 양당 대선 후보를 기다리는 정관재계 인사들이 많아 두 후보 간 대화는 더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과거 윤 후보와 만난 사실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던 이 후보는 인사말에서 윤 후보를 두 차례 언급했습니다. 이 후보는 무대에 올라 윤석열 후보님을 여기서 뵙게 돼 각별히 반가운 마음이라며 국민의힘 후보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인사말 후반에서도 오늘 존경하는 윤석열 후보님도 계신데 라며 언급했습니다. 내외방송 김지수입니다.
앞으로 병원과 의원 등 의료기관은 직원 채용과 환자 입원 시 유전자 증폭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. 또 면회는 접종 완료자에 한해서만 허용된다고 하는데요. 의료기관 방역수칙 개편에 따라 미접종 종사자의 경우 주 1회 PCR 검사를 시행하고 환자가 새로 입원할 때와 신규 채용 시에도 PCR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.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의료기관을 두고 종사자를 채용할 때 가급적이면 접종을 완료한 사람을 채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. 민주노총 의료연대본부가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 공공의료 확대와 간호인력 충원 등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내일 진행될 예정인데요. 정부는 이와 관련해 진료 차질에는 큰 우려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개별 의료기관의 파업이라기보다는 간부를 중심으로 한 집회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는 월 1회 정기협의를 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의료기관에서는 지난 7월부터 집단 감염이 지속 발생하고 있어 이로 인해 현재까지 총 2,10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것이 중수본의 설명입니다. 비도 그치고 날씨가 개니 철새들의 여정도 시작됐다는데요. 오늘 하남 당정섬에서는 올해 첫 철새 손님인 고니 선발대가 찾아왔다고 합니다. 이 아름다운 순간을 내외방송이 포착했습니다. 해당 영상 함께 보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뉴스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